하나님의 마음 열방을 향한 꿈 만나 세대 신앙 계승 전념 모범 마음과 지혜 사랑의 주 사명의 주 절망 앞에선 희망 징계 희망의 디딤돌 즐거운 공동체 어떻게 와 이렇게 사이 기쁨 위한 탄생 한 영혼 사랑 용서를 향한 열정 영광과 평화로의 초대 열리는 제자 시대 경계를 넘어선 복음의 확장 준비된 면류관 남겨진 부탁 선한 싸움을 위한 편지 미래마다 승리의 노래.
안녕하세요. 평신도 성경대학 열아홉 번째 강의에 함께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신약 성경의 중요한 배경사 중 헬라 제국과 관련해 모세 오경의 세계화 그리고 마카비 혁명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삼십사 과 하스몬 왕조와 중간사 그리고 삼십오 과 로마 제국과 중간사의 내용을 살펴볼 것입니다. 먼저 하스몬 왕조란 마카비 혁명을 성공시킨 하스몬 가문이 세운 왕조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하스몬 왕조는 유대가 시리아 헬라 제국으로부터 독립을 이루어내고 다시 로마 제국의 식민지가 되기까지의 팔십여 년의 기간 동안 유대를 독립국가로서 이끌었으며 왕정 오백 년의 역사가 끝이 난 이후 사백사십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포로 생활을 이어왔던 이스라엘이 마카비 혁명을 통해 독립을 이루고 사라졌던 왕조를 잠시나마 부활시켰던 왕조이며 시기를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하스몬 왕조가 끝이 나고 유대가 다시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되면서 유대 민족은 그들 자체적으로 더 이상 지도자를 세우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에이디 육십육 년에 로마의 정권에 반대하는 유대 전쟁을 시작했지만 에이디 칠십 년에 이 전쟁 역시 결국 패배로 끝이 나게 됩니다.
여러분 교재 이백칠십일 쪽에 일 번 하스몬 왕조를 보시면 유대 하스몬 왕조의 독특한 특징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왕정 오백 년의 역사 동안 왕으로서 제사장직을 겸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의 왕은 유다 지파의 혈통이었던 반면 제사장은 오직 레위 지파에서만 그 직무를 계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분열왕국 시대에 유다 혈통에 의한 왕위 계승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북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조차 왕이 제사장을 겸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스몬 왕조는 왕이 대제사장직을 겸하는 아주 독특한 형태를 띤 왕조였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마카비 혁명을 이끈 마타디아 가문은 본래 제사장의 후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대제사장과 왕을 겸해 나라를 통치하면서 동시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대제사장의 일을 함께 감당했던 것입니다. 마타디아 하스몬, 유다 마카비, 요나단, 시몬까지는 마카비 혁명을 이끌었던 제사장 가문으로 분류되지만 시몬의 아들 요한 힐카누스부터는 하스몬 왕조로 분류됩니다. 하스몬 왕조의 첫 번째 왕이었던 요한 힐카누스는 다윗 시대의 영화를 다시금 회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믿고 그것을 목표로 정복자의 삶을 살았던 근본주의적 신앙에 고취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성을 일 년간 포위해 정복하는가 하면 그리스식 도시인 스키토폴리스를 약탈해 불태우고 그리스어를 사용한 사람들을 모조리 잡아 죽였으며 옛 에돔 왕국인 이두메 지역을 정벌하고 이두메인들을 유대교로 강제 개종시켰습니다. 만약 유대교로의 개종을 거부할 경우 잔혹한 학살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때 이두메 출신이었던 헤롯 가문이 유대교로 개종하게 됩니다. 그는 스스로 사두개인이라 칭하며 삼십일 년간 유대를 통치했습니다. 요한 힐카누스는 죽으면서 유대의 통치를 자기 아내에게 물려주려 했지만 그의 장남 아리스토블루스 일 세가 그의 어머니와 세 명의 동생들을 감옥에 가두고 막내 동생을 살해한 후에 스스로 자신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아리스토블루스 일 세가 재위 일 년 만에 창자가 썩어 들어가 피를 토하는 고통 가운데 죽게 되자 그의 아내 살로메 알렉산드라는 감옥에 갇혀있던 아리스토블루스 일 세의 세 명의 동생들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알렉산데스 야나이우스와 결혼을 하고 알렉산더 야나이우스는 친헬라적 성향을 가진 사두개파들의 지지를 받아 아리스토블루스 일 세의 뒤를 이어 하스몬 왕조의 새로운 왕이 됩니다. 알렉산데스 야나이우스는 하스몬 왕조의 새로운 왕은 됐지만 대제사장은 과부와 결혼할 수 없다는 유대의 율법 조항으로 인해 유대의 대제사장직을 겸할 수 없는 처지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율법 조항에도 불구하고 알렉산더 야나이우스는 스스로 대제사장직을 겸했습니다. 이로 인해 바리새파를 중심으로 한 백성들의 반발은 더욱 심해져 갔고, 심지어 이들은 장막절에 야나이우스를 향해 야유하며 올리브 가지를 던지는 등의 그를 향한 반대 의사를 표했습니다. 이에 화가 난 야나이우스는 그 자리에서 수백 명을 학살해버립니다. 이러한 폭정으로 인해 곳곳에서 내란이 일어났고 결국 바리새파는 시리아 헬라 제국인 셀루커스 왕조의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 이에 시리아 헬라 제국, 즉 셀루커스 왕조는 다시 한번 유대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여겨 바리새파의 요청을 받아 군대를 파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셀루커스 왕조의 군대가 유대를 향해 진격하기 시작하자 바리새파는 셀루커스 왕조로부터 어렵게 되찾은 유대의 독립이 다시 위협을 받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사두개파와 다시 힘을 합쳐 셀루커스 왕조의 군대를 물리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러한 사실에 앙심을 품은 알렉산데스 야나이우스가 바리새파 지도자 팔백 명을 색출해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고 죽어가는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의 아내와 아이들을 살해해버립니다. 알렉산데스 야나이우스는 영토를 다윗 시대만큼 확장하는 등 군사면에서는 매우 탁월했으나 바리새파와 민중들에게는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는 죽기 전 그의 아내 살로메 알렉산드라에게 왕위를 물려주며 사두개파 고문들을 해고시키고 바리새파와 관계를 회복하여 바리새인들의 도움을 받아 통치하라는 유언을 남긴 채 삼십일 년간의 통치를 마치고 죽게 됩니다. 이렇게 하스몬 왕조 최초의 여왕이 된 살로메 알렉산드라는 자신의 장남인 힐카누스 이 세를 대제사장으로 삼고 야나이우스의 유언대로 바리새파와 우호적 관계를 유지하며 유대를 구 년간 통치하게 됩니다.
살로메 알렉산드라가 죽고 난 이후에 바리새파의 지지를 받는 힐카누스 이 세와 사두개파의 지지를 받은 아리스토블루스 이 세 간의 왕자 다툼, 즉 권력을 둔 육 년간의 치열한 내전으로 인해 유대는 피폐할 대로 피폐해지고 이를 계기로 로마의 유대 내정 간섭이 시작되므로 결국 유대는 팔십여 년 만에 다시 로마의 지배를 받는 식민지로 전락해버리게 되고 이제 본격적인 로마의 유대 통치가 시작이 됩니다. 신약성경 전체 이십칠 권은 모두 로마 제국의 통치 하에서 일어났던 일이고 로마는 헤롯 왕조를 유대의 분봉왕으로 삼아 예루살렘을 효과적으로 다스렸습니다. 여러분 교재 이백칠십사 쪽 통으로 읽는 센스를 보시면 로마의 효과적인 예루살렘 통치의 한 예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둘째 줄 중간에 보시면 로마는 자신들이 다스리는 모든 나라에 호적을 정확하게 정리하여 단 한 푼의 세금도 누락되지 않도록 철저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첫 번째 황제인 옥타비아누스 때 요셉과 마리아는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서 호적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시 말해 신약 성경의 삭개오와 마태의 직업인 세리를 이스라엘 민족들이 죄인 취급 여겼던 것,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을 위해 베들레헴까지 먼 길을 여행했던 것 모두 로마의 식민지 정책의 일환이었던 세금과 관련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로마 제국의 통치 하에 자연스럽게 생기게 된 산물들 중 대표적인 것들이 바로 세리, 호적, 채석장, 로마 시민권, 여행의 자유 등이었습니다. 여러분 교재 이백칠십오 쪽 일 번 율리우스 카이사르 이전 로마를 보시면 로마는 처음 삼백여 년 동안은 왕정을 취하다가 그 이후 율리우스 카이사르에 의해 제정이 수립되기 이전까지 오백여 년간 삼백 명의 원로원 의원이 모여 회의를 하고 안건을 만들면 그 후 시민들의 의견을 물어 나라의 일을 결정하는 원로원과 시민들의 협의체인 공화정 체제를 잘 유지하며 나라를 다스려 왔습니다. 그러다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 그리고 마르쿠스 리키니우스 크라스 이렇게 세 사람에 의해 로마는 제일 차 삼두정치 체제로 돌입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로마의 폼페이우스 장군은 안티파터에 의해 유대를 로마로 귀속시키는 일이 일어납니다.
비씨 육십사 년경 로마의 폼페이우스는 헤롯의 아버지인 안티파터의 요구로 유대의 내부 싸움을 중재한다는 명목 하에 예루살렘에 군대를 이끌고 내려와 예루살렘 성을 세 달 만에 점령함으로 예루살렘을 비롯한 모든 유대 땅은 신흥제국 로마의 지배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로 인해 하스몬 왕조의 팔십여 년간의 유대 통치는 끝이 나고 유대는 또다시 제국의 식민지 백성이 됩니다. 한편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지금의 서유럽인 갈리아를 정복하여 로마에서 큰 명성과 함께 막대한 부를 획득하게 됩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공화정 체제는 로마의 성장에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음을 알고 황제의 통치인 제정을 확립시키려 했고, 이러한 과정 속에서 원로원들의 극심한 반발을 사게 됩니다. 결국 카이사르의 힘이 커지는 것을 두려워했던 원로원들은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그리고 카이사르에게 군대를 해산하고 로마로 돌아오라는 원로원의 결의가 내려지자 카이사르는 이 모든 사실을 알아차리고 주사위는 던져졌다는 그 유명한 말과 함께 로마의 국경인 루비콘 강을 건너 로마로 진격함으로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의 이 년에 걸친 로마의 내정이 본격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안티파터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편에 서게 되고 결국 이 내전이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되자 안티파터는 이를 계기로 훗날 유대의 총독 자리에 임명을 받게 됩니다. 이 안티파터가 바로 성경에 나오는 헤롯 대왕의 아버지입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로마를 제정체제로 확립해 가는 가운데 이윽고 로마의 원로원들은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암살하기에 이르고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죽음으로 인해 그의 양자인 옥타비아누스와 카이사르의 부하였던 안토니우스 그리고 레피두스 이렇게 세 사람이 함께 제이 차 삼두정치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후 옥타비아누스와 안토니우스의 대립이 본격화되어지고 옥타비아누스의 군대가 안토니우스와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의 군대를 악티움 해전에서 격파함으로 로마의 패권을 잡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로마의 원로원들 역시 로마가 더 이상 공화정 체제로는 다스릴 수 없을 정도로 넓은 제국을 이루게 되었음을 알게 되고 결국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마련해 놓은 제정의 모든 계획을 따르기로 협의하고 카이사르의 양자인 옥타비아누스를 로마 제국의 첫 번째 황제로 세우게 됩니다.
이후 로마는 식민지에 로마 총독을 파견하거나 제국의 충성도가 높은 분봉왕을 세워 다스리는 그들의 정책대로 안티파터를 유대의 총독으로 파견했고 그의 아들 헤롯을 유대의 분봉왕으로 세움으로 유대를 통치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헤롯은 유대 분봉왕으로 삼십사 년간 통치한 후 죽고 헤롯의 뜻에 따라 유대 지역은 세 아들에게 분할됩니다. 이처럼 계속해서 강대국들의 지배와 억압을 견디며 살아가는 유대인들에게는 자연적으로 구원에 대한 열망이 생겨났습니다. 마치 오래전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구원자를 보내주심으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 믿으며 기대하는 메시아 대망사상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다윗과 같이 강한 구원자가 나타나서 로마를 물리치고 다윗의 시대의 영화를 재현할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로마 제국은 식민지의 자치를 많이 인정해주는 정책을 폈으며 특별히 예수님 당시 로마에는 약 삼십만 개 이상의 신이 존재했을 만큼 로마 자체가 다신교 국가였기 때문에 종교 면에서도 역시 많은 자유를 주었습니다. 따라서 로마의 통치하에 있으면서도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의 삶은 이전에 비해 크게 달라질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과증한 세금 때문에 피폐한 생활을 해야만 했던 유대 백성에게는 구약 성경에 나타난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만이 종교적이며 또한 정치적인 희망이었던 것입니다. 이에 자연스럽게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는 이사야 구 장에 근거한 강하고 힘있는 메시아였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셨을 때 어느 누구의 주목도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나타나서 자신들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주고 전 세계의 선민으로 특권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줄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사야가 예언한 메시아는 구 장의 강력한 메시아임과 동시에 오십삼 장의 고난받는 메시아임을 우리는 함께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여러분 교재 이백팔십 쪽 사 번 신약시대 로마 총독들을 보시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로마로부터 파견된 총독은 빌라도였습니다. 로마는 유대를 다스릴 때 민족 내의 종교 문제나 가벼운 민사 사건은 산헤드린 공회를 통해 해결하도록 일정 권한을 주고 있었지만 정치적인 사안이나 형사 문제는 로마가 직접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한 세력들이 예수님을 죽음으로까지 몰아가려면 결국 로마 총독의 사형 판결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지웠던 죄목은 바로 로마의 허락 없이 백성들을 선동하여 유대의 왕이 되려 한다는 것이었고, 이러한 정치적인 프레임을 예수님께 걸므로 인해 그들은 이것이 로마 총독을 가장 예민하게 만들 수 있는 사안이었다는 것을 이미 간파하고 그렇게 했었던 것입니다. 동시에 총독으로서 빌라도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민란이 일어나는 것임을 알고 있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유대 백성들을 회유해 민란을 일으킬 만한 분위기를 만들어서 총독 빌라도를 압박했고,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알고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무책임하게 허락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역시 로마 제국이라는 시대 배경과 깊은 연관을 맺고 있습니다. 이러한 로마 제국을 통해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즉 복음이 전 세계로 전파되어짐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세계의 역사를 경영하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임을 우리는 중간사 사백 년의 역사를 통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신약의 시작인 사복음서를 통해 삼십육 과 예수님의 탄생과 삼십칠 과 예수님의 한영혼 사랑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